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그 백 명 특집으로 그 이벵을 열 건데요. 지금 제 구독수가 백구 명이에요. 그래서 제가 백 명이 넘었길래 특집을 여는 거예요. 먼저 디아이와이만 특집을 열 건데요. 이 통은 그 별이님이 주신 거고요. 잘 사용 중이고요. 먼저 이거는 치즈 떡볶이, 복숭아 케이크 만들기, 빼빼로 만들기, 떡볶이 만들기, 바닐라 케이크 만들기, 심플 바나나 케이크, 바닐라인가 바나나 케이크 만들기고요. 이건 제 출처예요. 그냥 케이크 위에다가 소스만 이렇게 바른 케이크이고요. 제 출처고요. 출처 밝혀주세요. 따라할 때는 탕수육 만들기, 녹차 케이크 만들기, 이거는 애호박 토핑 만들기, 애호박전 만들기 이렇게 붙어져 있고요. 세트입니다. 그리고 떡볶이 만들기고요. 애호박전은 그 애호박들은 그 두 개로 가기 때문에 제가 그 뭐지? 그 대충 만들었어요. 어, 양식은 이름, 성별, 그 성, 아, 그 나이, 성별, 이름, 나이, 성별, 똑띠, 갖고 싶은 디아이와이, 하고 싶은 말, 그리고 구독했는지, 좋아요 했는지, 댓글 많이 달았는지 그거 적어주시고요. 구독은 설정에 들어가서 한번 보면 제가 다 알거든요. 구독하신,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. 근데 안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화가 나요. 화가 나. 음. 이게 총 열한 개가 있어요. 열한 개가 있고요. 그 갖고 싶은 디아이와이 세 개 적어주세요. 만약에 떡볶이 만들기랑 애호박전 만들기랑 녹차 케이크 갖고 싶으면 떡볶이 만들기랑 애호박전이랑 애호박이라고 적으면 그냥 이 두 개 세트로 갑니다. 애호박이랑 이 녹차 케이크 주세요 하면 이 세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덤은 뭐 따로 없고요. 이거는 살짝 소소하죠. 제가 여는 이벵 중에 가장 소소한 것 같고요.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레진, 레진을 떡볶이 국물 그런 거 레진으로 많이 표현했으니까 많은 참여 바랄게요. 이거는 백 명 특집이어서 여는 이벵입니다. 따로 제가 뭐 기분이 좋아서 올리는 거는 뭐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백 명 특집 이벵이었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